자연수 k에 대해서 수열 에이엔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. 자, 첫째 항 에이원은 육케이로 주어졌고요. 그 다음에 점화식이 주어졌는데 n이 홀수인 경우에는 에이엔에서 이를 빼서 a의 n 플러스 일을 만들고 n이 짝수일 경우에는 에이엔에서 일을 빼서 a의 n 플러스 일을 만든다라는 규칙을 주고 있습니다. 이럴 때 에이엔이 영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n의 최대값 large m에 대하여 n은 일부터 large m까지 에이엔들의 합이 천이백이십이라면 a의 열 번째 항의 값은 얼마겠느냐를 묻고 있죠. 자, 이 문제는 먼저 우리가 이 수열이 어떤 규칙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거부터 살펴보셔야 됩니다. 자, 첫째 항은 육케이라고 했고요. 그 다음에 에이원에서 일, 즉 일이 홀수기 때문에 에이투는 여기에서 이를 뺀 육케이 마이너스 이로 표현을 하겠죠. 그 다음은 에이투에서 이가 짝수기 때문에 에이쓰리는 여기서 일을 뺀 육케이 빼기 삼이고요. 다시 얘가 홀수 번째 항이기 때문에 육케이에서 예, 마이너스 삼에서 이를 더 빼면 오가 되겠죠? 그 다음은 육케이 빼기 육이 되고요. 당연히 여기서 이를 더 빼면 육케이 마이너스 팔, 뭐 이런 식으로 수열이 진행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재밌게 우리가 보셔야 될 건 뭐냐 하면요. 봐. 얘네들의 홀수 번째 항들만 따로따로 한번 보도록 하자라는 거죠. 자, 보시면 알겠지만 육케이, 육케이 마이너스 삼, 육케이 마이너스 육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습니다. 즉 공차가 마이너스 삼인 등차 수열이 되죠. 첫째 항은 육케이고요. 그 다음 봐. 짝수 번째 항들을 들여다봤더니 육케이 마이너스 이, 육케이 마이너스 오, 육케이 마이너스 팔 역시 공차가 마이너스 삼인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습니다. 첫째 항은 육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. 따라서 아, 이 수열은 짝수 번째 항과 홀수 번째 항을 따로따로 생각하는 게 편하겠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자, 따라서 봐라. 만약에 n이 equal 이엠 마이너스 일, 즉 홀수항이라고 한다면, n이 홀수라고 한다면 그때 일반항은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a의 이엠 마이너스 일이라는 놈은 첫째 항이 뭐가 돼요? 육케이가 되고요. 플러스 그 다음에 이엠 마이너스 일이니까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어? 엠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이다. 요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봐. A, 저 m에 일이 들어가면 에이원은 육케이고요. m에 이가 들어가면 a의 쓰리는 여기가 이가 되면서 육케이 마이너스 삼 요런 식으로 표현되는 걸 볼 수가 있죠. 네, 따라서 정리하면 얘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육케이 플러스 삼이다. 요렇게 표현이 가능합니다. 됐죠? 음. 자, 그 다음 만약에 n이 equal 이엠이야. 즉 짝수라고 한다면 a의 이엠이라는 놈은 당연히 첫째 항이 육 케이 마이너스 이고요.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일에 곱하기 공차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역시 m이 일일 때에는 에이투가 얘가 영이 되면서 육 케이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a가 이일 때는, 아, m이 이일 때는 에이포는 여기가 일 마이너스 삼이 더 빠지게 되니까 육 케이 마이너스 오 이런 식이 되겠죠? 그래서 정리하면 얘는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육 케이, 그 다음에 여긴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삼이니까 플러스 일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됐죠? 자, 그런데 우리는 일단 이런 상황에서 에이엔이 영보다 크다를 만족시켜야 되는 n들을 찾아야 됩니다. 그렇죠? 그럼 잘 봐. 우리가 만약에 요, 요걸 일 번 경우, 요걸 이 번 경우라고 해볼까요? 일 번 경우에 있어서 요놈을 에이엔이라고 표현한다면, 그죠? 이엠 마이너스 일이 n이니까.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 하면 마이너스 세 배의, 자, m은 뭡니까? 이분의 n 플러스 일이 되는 거겠죠? 그 다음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삼이 됩니다. 요 놈이 영보다 큰 n을 찾는 거죠. 그쵸? 네. 따라서 이때는 뭐가 되냐 하면, 자, 잘 보세요. 얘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? 요게 넘어가면 어떻게 돼요? 이분의 삼의 n 플러스 일이 더 작다 누구보다? 육 케이 플러스 삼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자, 따라서 n 플러스 일은 여기다 삼분의 이 곱해주면 되죠. 그래서 사 케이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, 따라서 n이라는 놈은 사 케이 플러스 일보다는 작아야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됐죠? 네. 그 다음 이 번 경우를 우리가 에이엔이라고 해본다면, 자, 마이너스 세 배, 이때 m은 이분의 n이 되겠죠? 그래서 이분의 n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요. 얘가 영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넘어가면 이분의 삼 엔이 육 케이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따라서 우리는 음? n이라는 놈은 얼마보다 여기다 삼분의 이를 곱해주면 되니까 사 케이 플러스 삼분의 이보다는 작아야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봐. 이 n이 짝수를 갖든 홀수를 갖든 간에, 짝수 번째 값을 갖든 홀수 번째 값을 갖든 간에 우리가 이 에이엔이 영보다 커지기 위해서는 이 n이라는 놈은 사 케이 플러스 일보다는 작아야 되고, 혹은 n이라는 놈은 사 케이 플러스 삼분의 이보다는 작아야 됩니다. 근데 이 n이라는 것은 결국 자연수일 거 아니야. 따라서 이 둘을 만족시키는 n의 최대값은 결국 뭐야? m이라는 놈, large m이라는 놈은 결국 사 케이겠구나. 왜? 얘들보다는 작은 것 중에 가장 큰 놈이어야 되니까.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. 됐죠? 예. 그럼 끝났어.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하면 이, 이겁니다. 시그마 시그마 뭐라고 할까요? 뭐 m은 일부터 사 케이까지죠. 사 케이까지 에이엠들을 다 더해야 되는데 우리는 지금 짝수 번째 항 따로 홀수 번째 항 따로 알고 있단 말이야. 그러면 m이 사 케이니까 저놈 짝수잖아요. 따라서 m은 일부터 어디까지? 이 케이까지 이렇게 바꿔볼까? 그럼 이렇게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여기는 그냥 이렇게 바꿔봅시다. 여기는 n은 일부터 an 이렇게 바꾼 다음에 m은 일부터 이 케이까지 a의 이 엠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요. 그죠? 플러스 시그마 m은 일부터 어디까지? 이 케이까지 a의 이 엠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보세요. 시그마 m은 일부터 이 케이까지 아까 a의 이 엠 마이너스 일이 우리가 뭔지 구해놨어요. 여기 있네요. 그죠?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삼이고요. 그죠? 음, 따라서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삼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플러스 시그마 m은 일부터 이 케이까지 a의 이 엠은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육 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일이었습니다. 기억나죠? 예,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요것만 이제 계산해 주면 되는데 보세요. 마이너스 세 배에 m 그냥 더하면 이분의 이 케이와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됩니다. 그 다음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삼은요. 얘는 m하고 관계없는 놈이기 때문에 상수 취급하면 되고요. 그냥 육 케이 플러스 삼이 몇 번? 예, 이 케이 번 더해진다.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. 그 다음 플러스 여기는 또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분의 똑같습니다. 이 케이 그 다음에 이 케이 플러스 일이 되고요. 똑같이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일이 몇 번 더해진다? 이 케이 번 더해진다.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. 자, 정리하면 봐. 요러고 이하고 이하고 약분될 테니까 여러분 마이너스 얼마가 됩니까? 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가 되고요. 플러스 얘는 십이 케이의 제곱 플러스 육 케이가 됩니다. 그 다음 얘도 똑같죠? 요렇게 요렇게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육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케이가 되고요. 플러스 얘는 십이 케이의 제곱 플러스 이 케이가 됩니다. 됐죠? 그럼 봐라. 마이너스 육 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제곱 십이 케이 제곱 다 없어지고요. 남는 건 결국 십이 케이의 제곱이 남습니다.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삼 케이 육 케이가 없어지고요. 남는 놈은 이 케이 이렇게 되는 거죠. 그죠? 예, 요 놈이 바로 천이백이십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 거지. 됐죠? 그럼 봐라. 얘는 아, 이로 다 나눠버리면 육 케이의 제곱, 그 다음 마이너스 k, 그 다음 마이너스 육백십 이퀄 영 요렇게 됩니다. 그지? 이걸 만족시키는 k의 값을 우리가 구해내야 돼요.
자, 그러면 우리가 잘 아는 뭐 해보면 돼? 인수분해하면 되는데 요놈은 일하고 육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십하고 육십일, 뭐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? 그럼 어떻게 됩니까? 요놈은 육십일이고 요놈은 육십이니까 딱 인수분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그죠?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달면 되나요? 그러면 얘는 육십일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십 이렇게 되는 거니까 어떻게 됩니까? 요놈은 케이 마이너스 십과 그 다음에 육 케이 플러스 육십일 요렇게, 아, 여기가 플러스네요. 그죠? 네, 그래야만 일이 되는, 맞죠? 네, 그래서 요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네요. 따라서 우리는 K가 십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A의 십이라는 것은 결국 A의 이 곱하기 오 번째니까 우리 일반항이 아까 뭐였냐 하면 마이너스, 아, 마이너스 삼 엠이었나요? 그죠? 네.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육 케이 플러스 일이었잖아요. 이게 짝수 번째 항의 일반항이었죠? 그러면 그때 지금 m이 오니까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, 예, 요 놈은 십이네요. 그죠? 네, 따라서 육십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봐라, 요 놈이 사십오가 되고 플러스 일이니까 정답은 사십육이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됐죠? 예. 다소 복잡하고 어렵게 보이지만, 예, 하나하나 차근차근 따져서 풀면 여러분들 충분히 풀어내실 수 있는 문제입니다.